You are the salt of the earth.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Pray to your Father in heaven.
And seek first his kingdom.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For theirs is the kingdom of heaven.
Blessed are those who mourn,
for they shall be comforted.
Blessed are the meek,
for they shall inherit the earth.
Blessed are those who hunger for righteousness,
for they shall be filled.
Blessed are the merciful,
for they shall receive mercy.
And blessed are the poor in heart,
for they shall see God.
네, 오늘도 중등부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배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중등부 예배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높이게 하시고 주 안에서 교제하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드려지는 예배가 각자의 처소에서 드리는 영과 진리의 예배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 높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 교사들 심령마다 주의 성령으로 붙잡아 주셔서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게 하시고 가진 모든 것 기쁨으로 내어드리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 순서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어서 우리가 믿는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을 사도신경 통해서 한 목소리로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다음 시간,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여드릴 영상 통해서 각자 계신 곳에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루가 영원히 반복되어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한결같이 계시네. 하늘의 나무가 손을 흔들고 햇살이 사람의 입을 맞추는 고운 향기가 가득한 들도 주의 사랑을 듣네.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은 우릴 자유케 하시네. 하루가 영원히 반복되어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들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한결같이 계시네. 하늘의 나무가 손을 흔들고 햇살이 사람의 입을 맞추는 고운 향기가 가득한 날들도 주의 사랑을 듣네. 풍성한 사랑을 듣네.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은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은 우릴 자유케 하시네. 우리는 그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우리는 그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우리는 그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아버지 집을 향해 가네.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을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은 우릴 자유케 하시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오늘의 예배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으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 더욱 간절한 마음을 올려드리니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몇 주째 코로나로 인한 확진자 증가로 삶의 많은 부분에 있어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어둠 같은 시기가 계속하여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무기력함과 불평에 사로잡히지 않고 주님 안에서 빛을 바라보게 하시고 더 나아가 주변 친구들에게 그 빛을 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의 마음에 불안 대신 믿음이 자리 잡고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에 주님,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중등부 친구들이 주님 안에서 삶의 문제들이 해결됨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매주 온라인을 통해 드려지는 이 예배의 시간이 소중한 것임을 항상 느끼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마음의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중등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의 마음을 붙들어 주세요. 유현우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늘 성령 충만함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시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어 부족함이 없게 해주세요. 이 시간 유현우 전도사님을 통해 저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저희 안에 깊은 깨달음을 주어 열매로 드러나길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1절과 2절 말씀 그리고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가정에서 성경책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1절과 2절 말씀 그리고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각자 성경책을 준비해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1절과 2절 그리고 8절의 말씀입니다. 네, 이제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네, 여러분 오늘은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눌 텐데, 하나님의 말씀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크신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산상수훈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산상수훈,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산 아래에 있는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의 핵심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다시 말해 복된 8가지 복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총 5가지의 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다음 번째, 바로 여섯 번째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모습에 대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 상반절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인생의 여섯 번째 모습으로 마음이 청결한 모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혹시 동맥경화라는 질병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동맥경화라는 질병이 있는데 이 병은 혈관에 지방이 들러붙어서 그 혈관이 더러워지고 그 혈관이 좁아져서 그곳을 왔다 갔다 하는 피가 원활하게 피가 흐르지 못하게 될 때 바로 동맥경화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동맥경화는 굉장히 심각한 병입니다. 왜냐하면 동맥경화, 다시 말해서 혈관이 기름으로 인해서 더러워지고 혈류가 흘러갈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그로 인해서 심근경색, 뇌졸중, 대동맥 박리 등의 급사, 다시 말해 갑자기 죽는 그러한 심각한 일로 이어질 수 있게 만드는 병이 바로 이 동맥경화라는 병이라고 합니다. 피가 흘러야 하는데, 그래서 온 몸에 심장에서부터 뿌려주는 피가 가야 하는데 그 피가 가는 도중에 그 통로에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처럼 더러워진 혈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까요? 바로 우리 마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어주는 혈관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의 마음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너희를 이어주는 통로가 되는 너희의 마음이 항상 청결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청결하지 않을 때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제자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들의 관계인 통로인 이 마음이 청결해야 복된 인생이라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청결하지 못한 상태, 다시 말해 더러워진 상태를 구약 성경을 보면 혼합된 상태라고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구약의 규례를 살펴보면 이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구약의 규례에는 두 가지 이상 것이 혼합된 상태를 더러운 상태, 다시 말해 부정한 상태라고 묘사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종류의 동물을 교배하지 못했고 밭에 씨를 뿌릴 때에도 두 다른 종류의 씨를 섞어서 뿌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옷을 지어 입을 때에도 그 옷에 두 가지 종류 이상 직물이 서로 혼합되어 직조되는 것을 못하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대체 왜 이처럼 구약의 규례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하게 금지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두 가지를 섞는 습관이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의 자세로도 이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을 향해야 하는 그 마음이 다른 것과 합쳐져 변질될 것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마땅히 마음속에 하나님 한 분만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는, 다시 말해 하나님과 또 다른 무언가를 함께 마음에 품고 사는 것이 혼합된 더러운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중적인 마음, 그러한 순결치 못한 마음을 경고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너희 마음이 청결해야 한다라는 것은 바로 이것을 뜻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지 않는 순결한 마음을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런 순결한 마음, 다시 말해 청결한 마음을 갖게 될 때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인생이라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예수님께서 요청하신 것과 같이 청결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며 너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혼합되지 않은, 다시 말해 하나님 한 분만 품고 살아가는 청결한 상태가 되어야 한다. 오직 하나님만을 품는 청결한 마음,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너희가 청결한 마음을 갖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은 일을 이루실 것이라고 또한 약속하여 주십니다. 8절 하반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자, 다시 말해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이 보다라는 단어, 이 옵손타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눈으로 보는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 옵손타이라는 단어는 눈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보는 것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마음으로 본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마음으로 본다는 것은 안다는 것입니다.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마음으로 알고 경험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제 아무리 노력해도 알 수 없는 하나님을, 인간의 힘으로는 제 아무리 노력해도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을 마음이 청결할 때에 알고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약속을 그 당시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아침 저와 여러분에게도 들려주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마음 가운데 다른 것을 섞지 않고 오직 순수하게 하나님만을 품고 살아가는 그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인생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내 마음에 품음으로 마음이 청결한 자라 일컬음 받고 더 나아가 이 땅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경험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 누리시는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모든 형제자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산상수훈 여섯 번째 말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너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을 향하는 순결한 마음이 되어야 한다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하나님 한 분만을 향하고 바라는 순결한 마음, 청결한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러한 마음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경험하며 고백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오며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 이어서 중등부 공동체 나눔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8월 달달 암송 말씀 함께 암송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 한 달 함께 암송하고 있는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여기 아래에 영상으로 띄워드릴 텐데 오늘도 함께 한번 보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골로새서 3장 1절 말씀. 아멘. 네, 우리 8월 달달 암송 말씀, 우리 암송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영상이나 혹은 음성으로 촬영을 하셔서 담임 선생님들께 꼭 확인받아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암송하시는 분들에게는 3,000원 상당의 편의점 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우리 현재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데 이 온라인 예배 오전 9시에 주일 오전 9시 상도교회 유튜브 교육교회 채널에서 공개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채널에서도 동시에 공개되니까 여러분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적어도 예배 5분 전에는 꼭 준비하시고 우리 예배를 정시에 꼭 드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배를 드리신 후에 혹시 내가 늦잠을 자서 못 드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늦게라도 꼭 예배 드리시고 오후 3시 전까지 선생님들께 출석 체크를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배를 가급적 제 시간에 꼭 드리는 습관을 좀 잘 갖고 갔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예배 온라인 예배, 현장 예배로 전환되기 전까지는 우리 온라인 예배로 계속 예배 드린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 BR31 매일 성경 한 장씩 읽는 것들 하고 있는데 우리 지난 한 주 성경 읽기 한 학생들은 오늘 선생님들께 꼭 알려주시고 오늘부터 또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말씀 읽기 진도는 여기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나오는 진도에 맞게 오늘부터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총 7장 우리 읽어주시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또 동행하는 그런 시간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읽어주신 분들에게는 우리 배스킨라빈스 상품권 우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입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대면으로 전하기 어려운 시대이니까 우리 영상이나 또 찬양이나 그런 링크들을 통해서 또 함께 예수님에 대해 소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반 친구들이나 혹은 가족들에게 이 예배 영상 링크를 공유해 주시고 또 좋은 찬양, 예배 찬양이 좋았다면 그 찬양을 또 공유해서 함께 예수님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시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입니다. 혹시 오늘 새로 예배를 드린 친구가 있다면 여기 아래에 띄워드릴 제 연락처에다가 형식에 맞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로 예배를 드린 친구가 있다면 우리 꼭 알려주시고 그 학생들에게는 중등부의 예배와 또 그 밖의 것들을 좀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꼭 오늘 예배 새로 드린 친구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오늘 예배 2부 순서로는 반별 모임의 시간을 갖습니다. 이 예배 끝난 직후에 9시 40분 이후부터 우리 반별로 시간을 맞춰 모여주시고 우리 카톡방을 통해서 오늘 들은 말씀에 대한 퀴즈, 질문을 우리 함께 나눠주시고 또 교제하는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달달 말씀 암송, 그리고 매일 성경 읽기, 그리고 혹시 새 친구를 초대했다면 우리 그 내용까지 좀 선생님들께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중등부 공동체 나눔의 시간을 모두 마치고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